혹시 여기 왜 오셨나 혹시 어떻게 들으셨나요? 왜 오셨나?
취준생들을 위한 영상을 저희가 찍는다고 알고 왔습니다.
저희가 여기 모인 이유는 여기 금융기관에서 취업 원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가장 궁금한 게 뭔가 저희가 질문을 좀 선정을 해봤어요. 화이팅! 자신 있게 외치고서 마이크 짚어서 얘기하시면 돼요. 네. 자, 우리 은행이 워라밸은 짱이다. 하나, 둘, 셋. 아, 네.
신한은행은 전반적으로 9 to 6가 잘 정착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집단대출이나 정책지원자금 대출인 경우에는 조금 업무가 몰리는 시기에는 야근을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6시에 칼퇴근을 하시고 자신만의 취미생활을 유지 잘 하고 계신데요. 퇴근이 이른 것뿐만이 아니라 스마트 근무제도를 통해서 자녀분들을 일찍 학교에 데려다 주시고 어린이집에도 데려다 주신 이후에 천천히 출근은 하시는 경우도 많이 보았습니다.
네, 말 끝났는데. 우리! 여기가 먼저.
네, 저희 하나은행도 지금 오후 6시가 되면 자동으로 PC를 사용할 수 없게끔 제어하고 있는 PC-off 제도가 정착되어 있어서 다른 은행과 마찬가지로 6시에 다 같이 퇴근하는 좋은 업무 문화가 정착되어 있는데요. 그것과 더불어서 아무리 6시에 퇴근을 할 수 있더라도 어쩔 때는 일이 많아서 야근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도 보상휴가를 시간에 맞춰 정확하게 체크해 주기 때문에 그걸로 휴가를 간다든지 반차 단위로 나눠 쓴다든지 정의 휴가 계획이 없을 때는 급여로 보상받을 수 있는 메리트도 있습니다.
다들 이제 퇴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는 이제 출근도 자유롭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유연근무제라고 해서 1차부터 5차까지 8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자유롭게 쓸 수 있고요. 실제로 이게 잘 이행되고 있느냐 하면은 저도 10시 반에 병원과 관련된 일이 있거나 아니면 뭐 본인 일이 있을 경우에 쓴 적이 많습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나도. <laughs> 기업은행. 이 타행들의 워라밸을 합친 게 기업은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저희는 야근이 있어도 일이 많아도 수요일, 금요일은 무조건 퇴근해야 되고요. 유연근무제도 똑같이 있는데 저희는 또 반반차가 있습니다. 11시까지 출근해도 되고 아니면 업무 마감하고 4시에 퇴근해도 되고 자유롭게 뭐 피부과라든지 아니면 치과라든지 다 갈 수 있으니까요. 저희가 최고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볼까요?
네. 강조해드리고 싶은 거는 영업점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많이 바쁠 때가 되면 점심을 못 먹고 일할 수도 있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근데 저희는 PC-off 제도가 점심시간에도 적용이 돼서 1시 반이 되면 컴퓨터가 강제로 꺼집니다. 그래서 일을 더 하고 싶어도 무조건 밥을 먹어야 되는 우리 한국인의 밥심을 꼭 채워서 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국민은행 최고입니다.
마지막으로 나 이건 꼭 얘기하겠다 하나씩 우리 말씀 하나씩.
네, 우리은행도 이제 워크와 라이프의 밸런스, 라이프 부분에서도 다양한 행사가 있는데요. 이거 직원 만족을 위해서 뮤지컬 신청을 해서 보러 갈 수도 있고요. 또 에버랜드나 여러 가지 이제 롯데월드 이런 식으로 신청을 해서 갈 수 있는 그런 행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농협은행. 마지막까지 기다린 이유가 있는데요. 문화행사앱이 있습니다. 행사 참여 다 있고요. 저희는 본사 건물의 가운데 층에 위치한 NH 휴라운지가 있습니다. 저희 휴라운지는 구글 못지않은 시설로 준비되어 있어서 일하다가 너무 피곤하다 할 때는 안마의자 준비되어 있고요. 리클라이너 소파 준비되어 있고요. 로봇 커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잠깐 누워서 물소리를 들으며 힐링하는 순간이 저는 근무 시간이 너무 힘들 때 한 번씩 그렇게 하면 정말 최고의 근무 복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 질문 나갈게요. 내가 우리 은행에서 특별하게 재테크하는 방법이 있다.
신한은행.
네.
근데 저희 홍보부에서 일단은 매일매일 금융 이슈나 경제 이슈와 관련된 기사를 스크랩해서 전 직원에게 제공하는데 그 기사에는 WM 사업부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전망이나 외환 사업부에서 제공하는 환율 전망 등이 제공되어 있어서 재테크를 하실 때 공부를 하실 수 있는 충분한 조건이 되고 있습니다.
돈 많이 모으셨나요? 그래서?
노력 중입니다. <laughs>
우리 개인적으로 어떻게 재테크를 하느냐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저희는 이제 조직 차원에서도 재테크 중 하나인 이제 IRP 개인 퇴직연금 제도를 이제 일부 50% 정도 지원해주고 있는 50% 정도 지원해주고 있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10만 원을 넣으면 10만 원을 추가로 이제 같이 넣어줘서 나중에 퇴직하고 나서도 이제 어떻게 뭐 퇴직금을 이제 운영을 하거나 이런 거 관련돼서 이제 조직 차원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테크가 고민이시라면 우리은행으로 오십시오.
IRP 하니까 제가 또 생각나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도 IRP 퇴직연금을 가입하고 있고 작년에는 IRP 수익률 경진대회라고 해서 직원들끼리 경진을 하고 누가 수익률이 높은지 하다 보니까 서로 공부를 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돼서 재테크에 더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커리어 개발이잖아요. 우리 은행에서 내 커리어 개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대학원 진학 시 등록금 지원하는 제도가 있고요. 올해는 디지털 MBA 과정이라고 해서 직원들의 디지털 역량을 강화시키기 위한 그런 프로그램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카이스트, 뭐 연세대, 고대 그 대학원 진학을 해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요. 자격증, 금융 자격증도 취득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20개 넘는 이제 취득 그 지원 강의가 있고 그 비용도 지원을 해주고 또 외국어 외국어 공부도 할 수가 있습니다. 유명한 어학원들과 제휴가 돼 있어서
본인은 뭐 외국어 하실 줄 있는 게 있으세요?
저는 러시아어도 할 줄 알고, 예, 그 중국어도 뭐
한번 보여주세요.
러시아. Здравствуйте, меня зовут 홍주표. Я работаю в 우리방ке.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제 이름은 홍주표입니다. 저는 우리은행에서 일합니다. 라고 해요.
신한은행에서도 기본적으로 자격증 관련한 강의나 아니면 자격증 접수료 같은 것들이 지원이 되고요. 자격증뿐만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입행 후에 나의 직무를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도 가장 잘 정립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휴러닝 제도라고 있습니다. 휴러닝 제도는 자격증 시험 며칠 전부터 연수원에서 숙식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자격증 공부를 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매년 금융자격증 시험 일정에 맞춰서 지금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떤 자격증을 위해서 연수원이 열려 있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직원분들이 원하실 때 신청을 하고 그 연수원에서 편안하게 자격증 공부를 위한 것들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하나. 네, 저희 하나.
화이팅!
<laughs> 화이팅! 저희 하나은행도 디지털 전문 인력 희망자를 따로 선발해서 카이스트에 직접 파견을 보내는 교육과정이 있습니다. 해당 과정은 하나은행에서 임직원들이 연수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카이스트 학비나 숙식비를 전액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해서 여러분들도 본인이 의지만 있다면 성장할 수 있는, 또 본인이 하고 싶은 업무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교육 과정들이 지금 하나은행에서는 충분히 직원들을 위해 제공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국민은행은 직무 매칭 플랫폼이 최근 새롭게 오픈이 되었는데요. AI가 총 155개의 직무 중에 이제 직원들 역량에 맞춰서 잘 적합한 그 직무를 추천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직무를 어떻게 개발해 나갈지에 대한 로드맵도 제시를 해주고요. 이렇게 결정된 직무는 중장기 직무 연수 프로그램이나 라이브 특강 같은 것들이 주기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연수들을 통해서 커리어 개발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정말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양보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제가 먼저 해도 될까요? 네. 모든 은행이 마찬가지지만 영업 직무랑 전문 직무가 나눠져 있어요. 영업 직무로는 뭐 여신 심사역, 외환 전문역, 뭐 PB, 그리고 전문 직무는 최근에 인기는 뭐 IB, 자산운용, 뭐 디지털, 뭐 재무회계 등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가다 보면은 다양한 교육 기회도 주어지거든요. 국내 대학교도 그렇고 해외 대학교도 그렇고 학술 연수도 지원하고요. 아니면 금융연수원에서 연수도 받을 수 있고 또 더 나아가서 이런 데서 연수 받고 오면은 부처가 다양해요. 기업은행 내에서 유관부서도 근무할 수 있고 그리고 또 해외 점포도 나갈 수도 있고요. 저희는 아무래도 국책은행이다 보니까 뭐 금융위원회 이렇게 파견도, 대외기관 파견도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런 점이 좀 강점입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대학원 진학이나 뭐 개별적인 학비 지원도 다 되고, 이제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10개가 넘는 해외 사무소에서 근무할 수 있는 자격도 주어집니다. 그리고 MBA를 하면 고생한 직원들을 리프레시 시켜주기 위해서 MBA가 끝난 마지막에 해외 연수도 보내줍니다. 해외 연수도 보내줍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제도인 것 같고 회사에서 적극적으로 장려를 해줘서 동기부여가 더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이에요. 그럼 우리 은행은 직원을 위한 복지가 이런 것도 있다.
국민은행.
네.
저희 국민은행은 복지제도가 너무 너무 많아서 일단은 뭐 크게 말씀드리면 본인의 학비와 뭐 의료비는 물론이고 가족의 의료비와 또 임차 보증금 지원을 해주는 사택 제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임직원 복지몰이 따로 있어서 인터넷 최저가 대비보다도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뭐 가전제품이라든지 식품이라든지 의류 같은 모든 상품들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지몰에서 쓸 수 있는 포인트를 되게 주기적으로 어떤 행사 기간마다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활용해서 저렴하게 쇼핑하기도 좋습니다.
어떤 것까지 살 수 있나요?
냉장고, TV 이런 것도 다 있고요. 다 있습니다. 없는 게 없습니다.
우리
네.
우리은행에서 제가 생각하기 가장 최고의 복지라고 생각하는 것은 휴양소 제도입니다. 특급 리조트나 5성급 호텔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휴가를 알차게 보낼 수가 있고요. 부모님을 저도 작년에 모시고 가서 이제 부모님께서 너무 자랑스러워하시고 좋아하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은행도 마찬가지로 입사부터 퇴직까지 우리은행 직원의 그 전 근무 기간 동안 이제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신혼부부를 위한 임차 사택 지원이 있고 직원이나 직원 가족이 아플 때 의료비 지원을 해주고요. 그리고 자녀 교육을 위한 자녀 학자금 지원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생일이나 뭐 제 생일이나 아니면 뭐 부모님 환갑 등 여러 가지 경조사금 지원도 있고 그리고 장례 물품 지원까지 있어서 와닿게 챙겨주니까 애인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농협.
네.
농협은행 같은 경우에는 요람에서 무덤까지, 계장에서 지점장까지 챙겨주는 생애주기 복지제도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따라와요.
먼저 한 걸 해주십시오.
네, 기본적인 육아휴직도 최장 3년까지 가능하고 사내에 어린이집도 구비가 되어 있어서 아기가 있는 집은 어린이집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개발 휴직도 제공이 돼서 자기개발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휴직을 통해서 공부를 조금 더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저희도 복지 포인트가 마련되어 있는데 이게 또 다른 월급이라고 하죠. 그래서 복지 포인트가 분기별로 지급되고 있습니다. 에어팟, 이불, 냄비, 건조기 또 다 복지 포인트로 마련했습니다.
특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는 문화 행사 복지가 좀 좋게 잘 돼 있어요.
기본적으로 뭐 뮤지컬이나 문화 강연, 뭐 꽃꽂이 이런 행사 신청뿐만이 아니라 피지컬 100이랑 2만 보 걷기 제도가 있습니다. 피지컬 100 제도는 이제 신청한 직원들에 한해서 일정 기간 동안 체지방률 5%를 뺀 분들 중에 50위 안에 들면 50만 원을 지원해주는 이런 건강복지도 있고요. 일평균 2만 보를 걷게 되면 또 지원금을 지원해드리는 이런 건강복지가 있습니다.
저희는 체력 단련비 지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요즘 헬스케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헬스장이나 PT, 그리고 심지어 골프 이런 것들도 비용이 많이 올랐는데 저는 해당 복지 덕분에 퇴근하고도 부담 없이 운동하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또 건강관리도 잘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1등을 뽑을 건데요. 오늘의 1등은 신한은행, 신한은행. 아, 네.
9 to 6가 잘 정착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일단 1등한테 마지막 시험 하나 드릴게요. 내년 연봉 1.5배 인상해준다는 은행이 있어요. 그러면 이직을 나는 한다, 안 한다.
1.5배.
눌러주세요.
원천 기준.
네? 하나, 둘, 셋.
안 한다.
안 한다.
게임은 게임일 뿐이고 하나은행 이승열 은행장님 사랑합니다.
은행 준비하시는 모든 취준생 여러분들 파이팅 하세요!